오늘 말씀의 제목은 동참입니다. 영화를 보면 이제 끝까지 긴장감을 유지하게끔 만드는 주제 중에 하나가 이제 스파이의 내용을 다루는 영화입니다. 최근에 이제 넷플릭스에서 마약을 다루는 이제 수리남이라는 드라마가 나왔는데, 마약왕 이제 황정민이 이제 목사로 나와요. 그래서 목사의 탈을 쓰고 수리남에서 코카인을 유통을 하는데, 평범한 카센터 회장이었던 이 하정우가 이제 수리남에서 홍어를 잡아 이제 한국에 팔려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국정원의 이제 지시를 따르는 스파이가 되죠. 눈빛을 보아하니 아직 다 못 보신 것 같아서 결말은 넷플릭스에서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 스파이의 핵심이 사실은 비밀입니다. 자신의 정체를 숨겨야 되고 정보를 유출해서는 안 되는 그 비밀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실제로 얼마 전에 미국의 CIA 한 스파이가 이제 탈레반에서 수년간 임무를 완수하고 이제 돌아왔을 때 이 비밀 요원에게 포상금을 주었는데 그 금액이 무려 500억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일에 대한 무게감과 위험성을 이제 증명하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에 수많은 그런 스파이들이 있을 텐데 가장 별 볼 일 없고 참 바보 같은 스파이가 누구냐면 성경에 나오는 정탐꾼입니다. 네. 여호수아가 오늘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요. 그런데 가자마자 그들은 들키고 한 기생의 집에 숨어야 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둘뿐만 아니라 그들이 속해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전부가 지금 아무런 힘과 능력이 없는 상태입니다. 우리가 흔히 성경에서 보는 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위대하고 또 화려한 이미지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적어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라하기 짝이 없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오랫동안 광야 생활을 했기 때문에 기본적인 삶의 수단인 의식주가 불투명한 상황이잖아요. 안전한 집이 있지도 아니하고 주된 식당은 만나와 메추라기뿐이었고 옷은 어떻게 입었으며 그 거친 광야에서 신발은 어떻게 만들어서 신었는지 미스테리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먹이고 입히셨지만 객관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 지금 그들은 난민의 집단에 불과한 상태예요. 그런데 이와 대조되는 곳이 어디냐면 이제 곧 요단을 건너 마주하게 되는 여리고성이죠. 비록 7번을 돌고 고함과 나팔 소리로 무너진 성이었지만 사실 여리고성이야말로 굉장히 강한 요새였습니다. 가나안에서 가장 오래된 성이었고 그 성벽의 두께는 외벽과 내벽 두 겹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튼튼한 성벽이었어요. 그리고 평소 여리고라는 땅은 굉장히 기름진 곳으로 유명해서 곡식과 과일이 풍성한 그곳에 마을도 있었고 굉장히 화려한 곳이었는데 이에 비해 지금 강 건너 이스라엘 백성들은 굶주려 있는 난민에 불과한 상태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을 이끌고 가야 하는 여호수아의 지금 마음에 불안이 가득 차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 불안이 단순히 두려움과 떨림을 넘어서 극도의 불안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여호수아의 전임자가 여러분 모세잖아요. 모세, 이스라엘의 전설적인 리더입니다. 홍해를 가르고 반석을 치니까 물이 나오는데, 그리고 대제국 이집트의 파라오 왕을 승리한 인물이 모세잖아요. 그 인물로부터 리더십을 승계받았는데 그 무게가 얼마나 무거웠겠습니까? 그런데 사면초가로 하나님께서 지금 가나안과 전쟁을 준비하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모세와 가나안 전쟁 사이에 지금 여호수아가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의 두려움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제가 이거를 준비하는데 너무나 공감이 되는 거예요. 제가 여호수아면 모세는 저희 담임 목사님. 6년 동안 교회를 지키신 자리를 제가 지난 6주 동안 지켜야 되는데 일을 하는 것을 떠나서 그 자리를 지키는 것에 대한 심적인 무게감이 상당했었거든요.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전쟁이 있었다면 저에게는 수요 예배를 준비해야 되는 그 전쟁이 준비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지난 주일날 목사님이 오셨을 때 정말 오랜만에 편안한 안식을 경험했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공감을 하더라도 지금 여호수아의 두려움과는 저는 비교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호수아 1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라라는 말씀을 무려 3번이나 반복을 하십니다.
왜 여러분 그런 경험들 다 있으시잖아요. 우리 안에 두려움과 떨림이 찾아올 때 하나님의 말씀이 불쑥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불쑥 내 안에 심겨질 때가 있어요. 성경을 통해 직접적으로 보든지 말씀을 통해 들리든지 누구를 통해 전달받든지. 그런데 그 말씀은 한 번 내 안에 심겨질 때 내 안에 두려움이 극복되는 것을 우리는 한 번쯤 경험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한 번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반복해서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지금 여호수아의 이 두려움은 그 어느 때와도 비교할 수 없는 극도의 두려움 상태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에게 발견된 문제는 두 가지예요. 내가 어떻게 모세를 이어서 이 사람을 이끌 수 있을까? 이 수백만 명을 이끌어야 되는 그 지도력이 첫 번째였고, 둘째는 내가 어떻게 전쟁을 할 수 있을까? 어떤 전략과 방법으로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할 수 있을까? 이 두 가지로 심히 떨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너무나 뻔하고 너무나 무책임한 말씀을 여호수아에게 하십니다. 여호수아 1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제 가나안과의 전쟁을 준비해야 돼요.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라 세 번이나 말씀하셨지만 여전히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냐면 외부의 싸움을 준비하기에 앞서서 지금 여호수아 안에 먼저 싸우고 붙들어야 하는 것을 준비케 하시는데, 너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율법을 내 앞에서 떠나게 하지 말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곳에 기록된 대로 지키며 살아라. 이것이 어떤 전략과 전술을 짜기 이전에 여호수아가 준비해야 했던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이 말씀은 또 다른 관점에서 봤을 때 리더로서 너는 끊임없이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게 될 거라는 말씀과 동일한 의미거든요.
이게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기업의 총수이든 부서의 팀장이든 교회 안에서는 저 같은 목사뿐만 아니라 순장, 교사, 가정에서는 자녀를 돌보는 부모가 될 수 있겠죠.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현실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는 상황이 늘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무엇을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되냐면 그것을 해결하는 전략이 아니라 탁월한 리더십이 아니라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지키며 살아갈 때 그것이 흔들리지 않는 버팀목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큐티를 하고 말씀을 오래 읽으라는 뻔한 말씀이 아닙니다. 말씀이 내 안에 내재화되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지난번에 느헤미야 말씀처럼 말씀이 내 안에 뿌리를 깊이 내려야 돼요. 그래야지 실제로 내가 그 일을 수행하고 이행하게 될 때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외부의 공격이 찾아올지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할 수 있고 편법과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에 자신의 모든 것을 올인하였어요. 여전히 부족한 지도자입니다. 여전히 마땅한 전략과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그저 하나님이 하신다 하셨고 강하고 담대하라는 그분의 말씀에 사로잡혀 이제 백성에게 결단합니다. 양식을 준비해라. 사흘 안에 내가 요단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갈 것이다. 출정을 선포했습니다. 여러분은 삶의 전쟁터에서 무엇을 기준으로 삼고 살고 계십니까? 예상치 못한 일이 내 옆구리를 치고 들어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사람은 감정대로 대응하려는 순간, 이성으로 결정하려는 순간 그 말씀이 그 사람을 붙잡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승승장구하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의 삶에 말씀이 보이지 않는다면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더라도 그 사람은 외줄타기에 매달리는 위태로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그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유혹과 사단의 공격이 그 안에 찾아올 것이거든요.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게 하는 상황이 올 것이거든요. 그럴 때 모든 사람의 그 탁월한 능력과 인간력과 결단력을 동원해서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 앞에 무엇이 우리를 지킬 수 있냐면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이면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에 붙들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가 그 말씀에 붙들려서 이제 전쟁을 시작하기로 마음에 먹었어요. 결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가 가장 먼저 어떤 행동을 했냐면 정탐꾼을 보내게 돼요. 자, 오늘 2장 1절 말씀입니다. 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분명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율법책을 묵상하며 싸워라. 반복해서 말씀하셨는데 여호수아는 지금 바로 싸우지 않고 무엇을 합니까? 정탐꾼을 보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지금 여호수아가 정탐을 하는 이유는 또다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고 그것에 더해서 여호수아가 할 수 있는 노력을 지금 성실하게 실행하고 있음을 지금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일을 하기 이전에 반드시 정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그런 일이 없는데 제가 청소년 때만 하더라도 수련회를 가면 이제 마지막 날 꼭 그런 강사분이 계셨어요. 자, 이제 둘째 날 밤이 되었어요. 이제 다 눈물, 콧물 흘려가면서 기도를 하잖아요. 옆 사람이 우는데 나 혼자 가만히 있으면 뭔가 잘못한 거 있는 것 같고, 예? 여기서는 난 죽일 놈이에요 가슴을 치며 울고, 그 어린 청소년이 서로 부둥켜하며 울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뜨겁게 뜨겁게 기도하다가 꼭 마지막에 무엇을 해요? 자, 여러분, 이제 다 같이 원을 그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자리에 아주 귀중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우리 고3 가운데로 오세요. 그러면 기도를 하기 전부터 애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훌쩍 뛰면서 그 가운데 오죠. 목사님, 선생님, 손을 대주세요. 같이 기도하는데, 하나님, 수능이 얼마 안 남았는데 지치고 힘든 이 영혼에게 힘을 주시고 다니엘과 같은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러면 아멘 아멘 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렇게 고3 임원들, 교사들, 목사님 이렇게 차례대로 기도하고 그렇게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끝이 나면 되는데 마지막에 꼭 그런 분이 계세요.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나의 삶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선교사로, 목사로 결단하는 친구들은 일어나서 가운데로 오세요. 그때는 성령이 충만했으니까 50명 중에 10명이 일어난 거예요. 그때 모여가지고 이제는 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하는데 목사님 머리를 누르며 기도하고 선생님들 등을 두드리며 기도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벌써 시간이 20년 가까이 지났습니다. 자, 여러분, 그때 일어난 10명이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요? 10명 중에 9명은 정탐을 잘했습니다. 그 길이 걸어갈 수 없는 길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신학을 하지 않고 신앙생활을 잘하면서 직장생활과 사업을 잘 일궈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나머지 한 명이 정탐을 갔어야 됐는데 정탐을 하기 이전에 고신대학교 면접을 보러 간 거예요. 그 뒤로 오늘 이 세움교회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정탐꾼 출신이잖아요. 모세가 가데스바네아에서 갈렙과 함께 먼저 정탐을 보냈기에 이미 가나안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요. 그런데도 또다시 정탐꾼을 보내는 이유는 단순히 조심스러운 성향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에 자신의 능력을 성실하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동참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할 수 있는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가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을 배우는 것이든 가르치는 것이든 돌보는 것이든 노동을 하는 것이든. 그러나 여기서 전제 조건이 무엇이냐면 그 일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인가? 그리고 지금 나의 노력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있는 것임을 우리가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최선이 하나님을 위한 최선인지 나를 위한 최선인지는 여러분 스스로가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 자신이 동참하기로 결단을 하였어요. 그래서 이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1절과 3절 말씀입니다. 1절부터 3절 같이 읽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정탐을 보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적진을 알고 적진의 숫자가 얼마나 되는지, 무기는 철기와 청동기를 쓰는지, 어떤 성벽을 통해 가야지 공격을 할 수 있는지 정보를 알아가기 위해 정탐꾼을 보내는데, 그런데 이 정탐꾼이 가자마자 들켜버린 거예요.
난민이 그곳에 갔으니까 누가 봐도 간첩으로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그 소식이 전해지고 전해져서 여리고의 왕까지 들려지게 되자 결국 수색대가 라합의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라합이 이 두 사람을 숨겨주고 거짓말을 하죠. 성벽 밖으로 나갔습니다. 빨리 가면 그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르르 나가고 다 나가고 난 뒤 라합이 그들에게 고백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모두 당신들에 대한 소식과 하나님에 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러니 나중에 쳐들어왔을 때 우리와 우리 가족들을 구원해 주십시오. 9절과 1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여러분, 객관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 지금 이 두 사람은 정탐꾼으로서는 빵점이에요. 어떤 역할도 제대로 하지 않았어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데 지피지기 자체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 사람들이 지금 얻었던 것은 그 기생의 고백 하나, 이거 달랑 하나였어요. 이것을 여호수아에게 전달하는데 놀라운 것은 그 고백 하나로 인해서 여호수아가 전쟁을 시작할 수 있는 키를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23절과 24절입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가나안의 정탐을 갔던 이 두 사람이 어떤 정보도 캐지 못한 채 돌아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거기에 있던 기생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소식을 듣고 간담이 녹았습니다. 정탐꾼으로서는 해서는 안 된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그 말을 듣고 오케이, 그러면 됐다. 싯딤을 떠나 요단을 향해 가자. 결단을 내립니다. 어떤 정보도 듣지 못했어요. 그런데 전쟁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지금 여호수아가 원했던 것은 적을 알고 나를 알아, 어떻게 싸워야 하는가, 이런 인간적인 준비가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시다는 그 증거가 필요했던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앞장서서 싸우고 계시는가? 하나님이 펼치신 손에 나의 손에 포개고 있는가? 하나님이 걸어가시는 길에 내가 발을 맞춰 걸어가고 있는가? 하나님이 보시는 곳을 내가 지금 같이 보고 있는가? 이 전쟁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이것을 이 바보 같은 정탐꾼이 정확하게 알아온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오랜 기간 동안 고집부리면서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의 싸움에 하나님은 그저 도우시는 분으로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니요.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이 앞장서셔야 됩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앞장서시고 나는 그 발자국을 최선을 다해 따라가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이 일이, 이 사업이, 자녀를 양육하는 나의 모습이, 나의 이 목회가, 삶의 진액을 쏟아붓는 이 나의 노력이 하나님의 일을 위한 동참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되어야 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삶에서 경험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전쟁에 동참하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영화 감독 스티븐 스필버그의 영화 중에 이제 링컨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사진을 좀 보여주시면, 이 링컨이라는 영화는 링컨이 지도자로 있을 당시에 노예 해방을 위해서 남북 간의 전쟁을 다루고 있는 영화예요. 이 영화는 링컨을 위대한 인물로 또는 영웅으로 묘사하기보다는 마치 오늘의 여호수아처럼 지극히 인간적이고 인간의 연약함을 잘 묘사하고 있어서 굉장히 인상 깊은 영화로 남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전쟁을 앞두고 걱정하면서 고뇌를 하고 있어요. 정말 이게 될까? 이게 정말 이길 수 있을까? 그때 한 장관이 다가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각하, 하나님이 도우시고 계시니까 우리가 승리를 하겠죠. 그랬더니 그 말을 들은 링컨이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아니다. 저 남부에 있는 적들도 하나님이 그들을 돕겠다고 말할 것이다. 그러니 그들도 스스로 이길 거라고 생각하겠지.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편에 있는 것인가가 중요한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서 싸워 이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이 길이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는가? 이 전쟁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전쟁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우리가 지금 동참하고 있는 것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영역에 우리가 정탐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가정 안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에, 만나고 교제하는 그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나의 사역과 그 방향 안에 우리는 끊임없이 정탐을 해야 됩니다. 무엇을요? 이 일이 정말 나를 위한 일인 것인지, 그게 나를 위한 일에 하나님은 그저 도와주는 헬퍼로만 남아있는 것은 아닌지, 그게 아니라면, 그 길이 하나님이 가시는 길이라면 여러분 가십시오. 가시되 최선을 다해 가십시오. 최선을 다해 동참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실 것입니다. 가정을 세우시고 건강을 회복하시고 사업을 튼튼하게 하시며 교회를 굳게 하실 것입니다. 흔들릴 수 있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외부의 세력과 영적인 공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전쟁에 나의 재능과 재력으로 이길 수 없는 한계가 분명히 나타날 것입니다. 그때 무엇을 알아야 됩니까? 말씀을 붙드십시오. 그 말씀이 우리를 다시 한번 지킬 것입니다. 나의 싸움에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시는 싸움에 동참하는 나의 삶. 나의 싸움에 하나님이 도와달라는 요청을 하는 거고 간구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시는 싸움에 내가 담대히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겠습니다. 결단한 다음 살아가시는 그런 참된 그리스도의 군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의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